일 년 내내 힘들었었어요.
저희가 여행에서 배운 딱 한 가지, 일상을 좀 재밌게 사는 법을 좀 실천하려고.
그런 일과 사랑 중에 하나만 선택할 수 있다면?
갈까 말까 할 때는 가고 말할까 말까 할 때는 말해보자. 그게 바로 일상을 여행으로 만드는 방법이 아닐까 감히 생각해봅니다. 요즘 너 말야 참 고민이 많아.
저는 이제 와이프랑 같이 따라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유익하고 좋은 시간이었어요.
퇴근하고 와서 사실 조금 피곤하긴 했는데 그런 피곤함 다 잊고 좋은 시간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.
기대한 것보다 너무 좋았고요. 제가 했던 질문을 이제 정말 진심을 담아서 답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굉장히 좀 의미 있는 시간이었어요. 뭉클한 적도 있었고 이런 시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